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처녀자리분들 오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음, 요번 열흘 운의 흐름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음, 우선 카드 나온 대로 살펴보면요. 우선 이제 계약의 종료, 관계의 종료 이런 게 무엇 하나, 어, 무엇 하나가 끝난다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이게 무슨 뭐 회사를 그만두는 것일 수도 있고, 뭐 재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연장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럼 뭐 일 공부 관련 뭐, 어, 그런 이제 계약이 되지 않는 것도 포함하고, 또 이제 사람과의 관계, 어떠한 사람과 인연이 이제 조금 끝나는 것, 음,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음, 음, 무언가 하나, 어, 음, 생각지도 못했던 것이, 혹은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연장이 될 거라고 생각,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음, 그것이 이제, 어, 끝날 것으로 보여져요. 무엇 하나가 끝나고 종료되고, 음, 어, 근데 뭐 이게 뭐 좋은 것일 수도 있고요. 좋지 않은 것일 수도 있어요. 본인이 하고 있던 일이 이제 끝, 마무리를 짓고 끝나는 것도 다 포함이 되거든요. 음. 어, 계약을 해야 되는데 끝나는 것, 이거는 조금 좋지 못하지만 내가 일을 이제 끝났고 계약이 끝났어. 이제 뭐 내가 일하던 거는 다 넘겼어. 뭐 그래서 이제 난 홀가분해. 응. 그런 식의, 어, 뭐 하나의 관계의 정리, 어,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음. 어, 그런데 음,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이제 계약이 돼야 되는데 끝나신 분들은 그냥 조금 속상한 기분이 많이 들 거고요. 어, 일을 다 하고서, 일을 다 하고 이제 저쪽으로 넘기면서 이제 일이 계약이 끝나신 분들도요, 약간 뭔가 시원섭섭한 그런 기분은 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응. 내가 참 열심히 잘 했어. 맡은 거 열심히 잘했고, 어, 그동안 이거 프로젝트 하느라고 정말 많이 바빴어. 이제 끝나고 나니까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 아, 조금 그냥 뭐, 조금 아쉽네. 어, 이런 기분이 조금 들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 기분이 그 시원섭섭한 기분, 혹은 계약이 되지 않아서 조금은 답답하고 속상한 기분, 그 기분이 요번 열흘 조금 끝까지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뭐 사람과의 관계가 끝났다 하시는 분도요, 그 사람과 관계가 끝나서 뭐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어떠한 사람과의 관계가 끝나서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시원섭섭하신 분이 계실 수도 있고요. 어, 많이 속상하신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쪽으로의 기분이 오래 가지는 않을 거예요. 약간 조금 미련이 남거나 아쉬운 부분, 그런 기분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이번 열흘은 무엇 하나가 끝나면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오래 남는 열흘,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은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뭐 정말 너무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뭐 정신적으로 조금 어, 뭐 불면증이 생길 정도로 잠을 못 자고, 뭐 이게 뭐 위의 것과 연관이 된다면은 정말 그 이제 무엇 하나가 끝나서 관계가 끝나고 종료되고 함으로써 속상한 마음이 너무 크고, 어, 쓸쓸한 마음이 크고, 음, 섭섭하고 아쉬운 마음이 커서 뭐 조금 견디기 어려운, 음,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요거 조금 기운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금전운은 풍족합니다. 어, 본인, 본인이 열심히 하신 만큼 이렇게 금전운은 들어오는 시기예요. 어, 어, 금전운은 나쁘지 않고요. 일 공부 관련, 음, 역시 여기도 그다지 좋지 못하게 나왔습니다. 일 공부 관련은 우선은 뭐, 음, 우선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은 없어요. 어, 뭐 다 외면하고 싶고, 뭐 이제 일이 끝났으니까, 뭐 위에 것과 함께 연결해서 읽어드리면, 뭐 위에 것 끝났으니까 이제 더 뭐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아, 그냥 뭐 이제 내 앞에는 없는 것, 음, 눈을 떠도 이제 내가 할 일이 없는 것, 음, 그냥 보기가 싫어. 어, 그냥 이것도 저것도 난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약간의 미련과 아쉬움과 그런 것도 남는 것 같고요. 조금 그냥 생각만 많아지는, 음, 음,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일 공부 관련, 꼭 이 위에 있는 일이 아니더라도요, 본인이 원래 다른 거 하시던 일 공부, 음, 그런 분들은요, 집중하지 못하십니다. 다른 거, 다른 마음이 많이 샘솟아요. 이런 것도 하고 싶고 저런 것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건 많아요. 그런데 정작 본인께서 하려고 하지는 않으세요. 행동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음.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대인관계운, 대인관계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대인관계운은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어. 음, 근데 이것도 살짝 외로운 마음은 있습니다. 어. 본인 자체가 인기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외로움을 조금 느끼는 뭐 그런 열흘로 조금 보여집니다. 음. 어, 그리고 커플이신 분들은요, 요번 뭐 살짝, 어, 임신운 조금 들어와 있으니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양다리 뭐 요런 것도 조금 그런 기분이 드는, 생길 수도 있는 열흘이기 때문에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솔로이신 분도요. 솔로이신 분은요, 썸 타고 계신 분이랑 잘 될 수는 있는데 그 사람이 정말 양다리 아닌가, 그건 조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 말고도 다른 사람하고 또 썸을 타고 있는 건 아닌가, 아니면 나한테는 솔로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뭐 임자 있는 몸이더라, 어, 요런 식으로. 그리고 또 솔로이신 분들도 요건 임신운 카드니까는요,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지금 조언 카드인데요. 아, 그닥 좋은 카드도 좋지 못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어, 지화명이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어, 어, 밝음이, 태양이, 햇볕이, 음, 어, 땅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뜻이거든요. 밝음이 사라진다, 어, 이런 뜻인데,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이제부터 아마 조금 그렇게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위에서도 레노먼드에서도 그랬지만 무엇 하나 끝나면서 그것에 대한 좋지 못한 감정이 조금 오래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딱 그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는요, 본인께서 사실은 어떻게 하실 수는 없어요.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요, 그냥 그 상황에, 어, 상황에 그냥 순응하는 것, 그게 가장 좋고, 그 대신 자포자기 하지 말고 다시, 그러니까 태양은 이렇게 태양은 저녁이 되면 지, 지지만 아침에 다시 떠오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태양이 지는 시기다. 그런데 다 또 떠오를 거니까. 음. 그러니까 떠오를 때를 대비해서 지금 내가 본인이 해야 할 것, 본인이 뭐 생각하고 있는 것, 준비하고 있던 것, 그런 거에 대해서 다시 어, 열심히 성실히 착실하게 어, 준비하고 계획하고 시작해야 될 때다. 음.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태, 태양이 들어간다 그래서 뭐 아무것도 나는 하기 싫어, 이 기분을 오래 갖고 있으면은요, 태양이 떠올라도 본인이 눈치를 못 챌 거예요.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데 태양이 뜬 걸 어떻게 알겠어요. 음. 본인이 준비를 잘 착실하게 하고 있으면 태양이 떠오를 순간만을 기다리고 태양이 떠오르면 그때부터 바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 본인께서 이렇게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어, 이런 기분 오래 갖고 가지 마시고, 어, 심기일전 하시고, 어, 준비하는, 어, 기간으로 삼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뭐 레노먼드하고 상관없는 그냥 일반적인 것에 있어서도 요번 열흘은 무언가 조금 답답한 기분, 이상하게 될 것 같았는데 되지 않는 그런 일이 조금 생긴다면은요, 그거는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어, 지금 되지 않는 걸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는 왜 그게 지금 잘 안 되는지를 다시 생각해 보시고 다시 점검하고 재검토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